1단계 세 문제 시작합니다. 앞에 단어 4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잠시 기억을 유지해 주세요. 문제입니다. 물음표에 숨어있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이번 문제 시작합니다. 앞에 숫자 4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잠시 기억을 유지해 주세요. 문제입니다. 물음표에 숨어있는 숫자는 무엇인가요? 3번 문제 시작합니다. 앞에 색상 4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잠시 기억을 유지해 주세요. 문제입니다. 물음표에 숨어있는 색상은 무엇인가요? 2단계 세 문제 시작합니다. 앞에 단어 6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잠시 기억을 유지해 주세요. 문제입니다. 물음표에 숨어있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5번 문제 시작합니다. 앞에 숫자 6개를 잘 기억해 주세요.
잠시 기억을 유지해주세요. 문제입니다. 물음표에 숨어있는 숫자는 무엇인가요? 6번 문제 시작합니다. 앞에 색상 6개를 잘 기억해주세요. 잠시 기억을 유지해주세요. 문제입니다. 물음표에 숨어있는 색상은 무엇인가요? 3단계 두 문제 시작합니다. 앞에 단어 8개를 잘 기억해주세요. 잠시 기억을 유지해주세요. 문제입니다. 물음표에 숨어있는 단어 3개는 무엇인가요? 정답을 찾으셨다면 댓글에 적어보세요. 8번 문제 시작합니다. 앞에 숫자 8개를 잘 기억해주세요. 잠시 기억을 유지해주세요. 문제입니다. 물음표에 숨어있는 숫자 3개를 무엇인가요? 정답을 찾으셨다면 댓글에 적어보세요.
마지막 테스트 두 문제입니다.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3초 후 단어 8개가 차례대로 나타납니다. 시작! 문제입니다. 앞에 단어 8개를 20초 동안 댓글에 적어보세요. 4개 이상 맞히시면 정답 인정입니다. 시간이 부족하시면 잠시 화면을 멈추셔도 좋습니다. 10번 문제 시작합니다. 3초 후 숫자 8개가 차례대로 나타납니다. 시작! 문제입니다. 앞에 숫자 8개를 20초 동안 댓글에 적어보세요. 4개 이상 맞히시면 정답 인정입니다. 시간이 부족하시면 잠시 화면을 멈추셔도 좋습니다. 모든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앞에 테스트 결과를 확인하시고 여러분의 두뇌 건강은 어떠한지 확인해보세요. 좋은 결과를 받으신 분들에게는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반대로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꾸준히 도전해보세요. 분명히 좋은 결과를 받으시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